나를 보고 남을 시 남은 박관신, 낭송 심현부. 내 마음이 신실한가, 내 모습이 청결한가. 나를 먼저 보고 난 다음 남을 보자. 가족, 이웃, 국가, 민족, 세계, 인류를 보자. 내 마음에 불리 욕망, 시기, 거짓이 없었는지, 내 몸에 때가 묻어 더러운 냄새 나지 않는지, 믿음, 사랑, 자비, 화평으로 밝은 웃음 짓자, 내가 신실할 때 하늘도 감동을 하지 않겠는가, 백세의 아들을 낳고 믿음의 조상으로 선 아브라함 그 신실함을 보고 나를 보자. 멸망한 범죄의 속을 소돔 고모라에서도 살아난 조카 롯과 그 가족들의 꽃핀 생명, 아브라함 공의의 기도, 자비의 덕임을 알자. 어지러운 나라 안팎의 불안한 현실을 보며 몸 마음을 갈라도 나라의 한 마음은 하나로 공의의 불타는 가슴 열어 충복 기도하자. 하나님 사랑한 자 되어 나라 위에 무릎 꿇자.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. 진리 새겨 무릎 꿇고 두손 모으자. 저 높고 푸른 하늘문을 바라보며